얘들이 진짜 마케팅을 잘해가지고 살아남은 브랜드인데 처음 이 브랜드가 나왔을 때 마케팅을 그렇게 잘했다고.
라이 향이랑 몰트 향이랑 쉐리 향까지 섞여가지고 맛있는 향이다.
아, 근데 잘 섞였다.
진짜 잘 섞였어.
거리를 좀 벌리고 맡으면 minty한데 안에 코를 가까이 가면 그게 건초로 바뀌는 느낌?
네.
쉐리 향 사이사이에 너무 단가 싶을 때 오는 이 그레인 향이 다 잡아줘서 너무 좋다, 이 향이.
근데 쉐리 뉘앙스가 제일 지배적인 느낌이고 주변으로 이제 막 다양한
응.
레이어링.
응.
향들이 레이어가 좀 느껴지네요.
향은 쉐리가 셌는데 맛은 또 쉐리가 그렇게 세진 않아.
살짝 스파이시도 있고.
어.
근데 맛의 변화가 너무 세서 첫 맛이랑 그 중간에 미디움쯤에 있는 그거랑 완전 달라져.
어.
뭔가 마지막에 살짝 푸석한 맛?
라즈베리도 있는 것 같은데?
응. 자두류에 가까운 베리 향이 있는 것 같아.
향에서는 확실히 뭔가 과일향이 복합적인 느낌이 들긴 해요.
피니시에 뭔가 살짝 커피스러운 게 있는 것 같아요.
약간 떨떠름이 맨 끝에 피니시에 좀 있어.
얘가 그래서 센 단, 약간 새콤 요런 맛을 잘 블렌딩한 것 같아.
확실히 끝에가 살짝 그 씁쓸함이 있어서 단맛을 좀 잡아주니까 깔끔하게 마무리되는 느낌.
응. 어.
다른 blended는 원형이라고, 맛이 원형이라고 치면 얘는 별 모양이야.
어, 맞아. 별 모양이야.
그런 느낌.
어.
이 부드럽게 깎이질 않았는데 그래서 오히려 더 재밌는.
어. 맞아.
Ultimate smooth하고 적혀져 있는데
<laughs> 맞아. 스무디라고 돼 있는데 하지만 스무디 하진 않아.
아니야. 스무디하질
어.
스무스하진 않아요.
않아.
싱글 몰트라고 생각될 정도로 툭툭
응.
신물 같아요, 약간.
쳐주는 그 향들이 엄청 강렬하게 느껴져요.
어. 어.
근데 그 개수가 나는 blended라고 확실히 얘기해주는 게
네.
응.
이게 쉐리 맛이 좀 세질 것 같다 싶으면은 씁쓸한 게 쳐줘가지고 딱 그 커팅을 잘해준 것 같아요.
응. 응.
피니시에 오키함하고 초코의 씁쓸함 그게 같이 있으니까 둘 중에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닌 거야. 아, 재밌다.
진짜 복합적이에요.
응.
Blended의 매력을 다 뽑아냈네요.
면세점 직원이 나보고 한 병 더 사야 된다고 했을 때 한 병 더 살 걸 그랬어.
라고 할 때 살 거.
라고 할 때 살 걸.
라스트 찬스입니다.